토트넘 홋스퍼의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기간 동안 대표팀 동료와 충돌한 손흥민을 언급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십팔 일 영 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이피엘 이십오 라운드 홈경기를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국 대표팀 내분 관련 질문에 대해 한국 대표팀 내부 문제는 자세히 알지 못한다. 내부 문제라 알고 싶지도 않다. 며 대한축구협회가 처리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칠 일 카타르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준결승전에서 요르단에 영에서 이로 패한 뒤 소속팀 토트넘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일 브라이튼과의 이피엘 경기에 교체로 출전해 후반 추가시간 브레넌 존슨의 이에서 일 결승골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아시안컵 후폭풍은 계속됐습니다. 십사 일에는 영국 매체 더선이 요르단전 전날 손흥민과 젊은 선수들 간의 불화를 보도해 충격을 줬습니다. 축구협회에 따르면 이강인, 파리생제르맹 등이 손흥민과 몸싸움을 벌였고 이 과정에서 손흥민이 손가락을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내가 알기로는 손흥민은 리더십이 있는 선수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리더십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지 않다고 느낄 때 집단을 위해 올바른 것을 선택하는 것 이라며 손흥민은 그런 면에서 탁월한 리더십을 보여주었다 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은 손흥민을 항상 긍정적이고 웃는 사람으로 보지만 승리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원칙을 지키지 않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런 선택은 가끔 비판을 받기도 하겠지만 리더로서 올바르다고 믿는다면 결단력 있게 행동해야 한다 며 손흥민에게 지지를 표현했습니다.